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실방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한상 차림 해봤는데요. 요 아이, <laughs> 요 아이는 작품이죠. 지금 막 왔길래 풀러서 이렇게 한상 차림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꽃당분이랑 아니요, 꽃, 꽃당분이랑 그리고 꽃향기 이렇게 한상 차림 올라왔는데요. 쟁이분 어제 판매하고 몇 점 남은 아이 같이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요 아이들 해서 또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거만둥이로 시작을 합니다. <laughs> 이 아이 거만둥인데요. 이 아이가 지금 박았습니다. 저희 집은 로젠 택배가 제일 늦게 도착을 한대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다섯 시인데요. 다섯 시에 이 아이가 왔습니다. 그래서 풀러서 이 한상 차림에 올라오고, 그리고 첫 번째 아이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근데 오자마자 이 아이를 봤는데 여기가 이렇게 유약 말림인지 뭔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검정고로 칠하면 상관없으세요. 그래서 이 아이 때문에 선생님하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있는 대신에 이 아이를 할인을 많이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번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제 너무 너무너무 예뻐서, 자, 보시니까 십오 나옵니다. 사이즈 작진 않아요. 높이는요 십칠 나오는데요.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놓고 실, 어, 한상 차림에 또 보니까 이런 아이들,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올려도 굉장히 예쁠 것 같죠. 요렇습니다. 저 아이는 물론 꽃단분인데 키가 더 큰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 까라솔 같은 아이들, 에오니움 종류 같은 아이들, 멋, 멋지게 멋진 아이들 올려도 상당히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요건, 요거잖아요. 발레. <laughs> 발레한 아이인데요. 가격이 궁금하시죠? 물론 제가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을 때는 위에 창을 다 떠 있겠죠. 창이. 이 아이 가격이 삼십사만 원짜리예요. 삼십사만 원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찍혔다는, 살짝 찍힌 것도 아니고 유약 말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요거를 선생님께서 보내실 때 이 아이를 못 봤대요. 물론 못 봤으니까 이게 거만둥이를 이런 아이를 보내셨겠죠. 저는 풀자마자 요거 먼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삼십사만 원짜리를 이 아이 삼십만 원에 드릴 거예요. <laughs> 네, 단지 요 아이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사만 원이 깎았습니다. 요게 그냥 아, 그 아크릴 물감 채색을 딱 칠해 놓으면 보이진 않거든요. 자, 이 아이 삼십사만 원짜리 저 저만 <laughs> 때문에 삼십만 원에 드립니다. 자, 누군가가 <laughs> 누군가가 가지고 가시면 행제하는 겁니다. 삼십만 원에 드릴게요. 꽃향기분입니다. 이 아이 꽃향기분은요, 요렇습니다. 자, 이 아이 사만 이천 원짜리예요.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죠. 요런 아이들 세트로 놔도 상당히 예쁠 것 같고요. 보시니까요, 팔 나옵니다. 높이는 십삼, 이 아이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세트 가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좌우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입니다. 합의하면은 팔만 사천 원이죠.
두 개 가져가시는 분께는 사천 원도 떼어내고 팔만 원에 드려볼게요. 아니시면 하나씩 가져가셔서 상관없으세요. 근데 요런 아이들 두 개 세트로 놔야 훨씬 예쁘다는 거 오늘은 그냥 <laughs> 세트 가볼게요. 팔만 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요렇습니다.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 자, 삼만 원짜리 보실게요. 사이즈 팔 점 오 나오네요. 높이 십. 요 아이는 구, 높이 십 이렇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이네요. 자, 육만 원 이렇게 이 아이도 살짝 빼드릴게요. 이렇게 세트 가면서 육만 원짜리를 오만 팔천 원에 드려볼게, 드려볼게요. 자, 요번 아이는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요래요. 자, 요 아이도 삼만 사천 원, 요번 아이도 삼만, 오른쪽도 삼만 사천 원 그렇습니다. 보시니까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이. 이 아이는요 구 나오고요. 높이 십일 이렇습니다. 요거는요 입구가 넓으면서 키가 살짝 작아요. 이 아이는 입구가 작으면서 키가 더 큽니다. 해서 합의하시면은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그러면 육만 팔천 원이죠. 자, 이 아이도 육만 팔천 원짜리를 육만 오천 원에 세트 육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요거는 요렇게 왔습니다. 자, 요렇게 왔는데요. 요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이네요. 호리병 스타일인데 또 예뻐요. 이만 팔천 원. 요 아이도 이만 팔천 원 요렇습니다. 요렇게 놓으셔도 세트 느낌 확실하게 나네요. 칠 점 오 나옵니다. 십 점 오 나옵니다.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다 꽃향기, 꽃향기죠. 이렇게 꽃향기 지금 찍혀 있고요. 요 아이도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하면은 이팔에 십육, 오만 육천 원이네요. 오만 육천 원짜리. 자, 요 아이 오만 육천 원짜리, 요 아이 그냥 오만 오천 원에 갈게요. 금액이 살짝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에 천 원만 할인해서 드려볼게요. 이 아이는 요렇게 왔습니다. 요 아이는요 요렇습니다. 블루블루 하죠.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네요. 화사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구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 십 점 구, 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 점 오 이렇습니다. 자, 블루 블루 하죠. 블루 색깔의 꽃도 블루, 요 아이 블루 색깔의 꽃은 빨강 이렇게 왔는데요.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 오만 원인데요. 십만 원 가면서 그냥 할인 없이 십만 원 가면서 요 아이가 꽃향기 만 팔천 원짜리예요. 만 팔천 원짜리 거의 없거든요. 요 아이 만 팔천 원짜리 딱 하나 남아있는 아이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팔 점 오 나오, 나오고요. 요렇게 십만 원에 만 팔천 원짜리 요렇게 넣어 볼게요. 할인 없이 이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떤, 어떠신가요? 괜찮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깜찍, 깜찍하고 예쁩니다. 십만 원 가면서 만 팔천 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도 칼라입니다. 이 아이도 칼라인데요. 자, 이렇게 대부분의 꽃향기 거는 여기 바디가 하얀 색깔에 딱 이런 꽃이잖아요. 지금 보여드린 것도 블루고 이 아이도 이렇게 칼라를 넣었습니다. 빨강에다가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이렇죠. 이 아이도 사이즈 보니까 살짝 커요. 살짝 작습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는 사천 원 차이가 나네요. 이 아이는 삼만 사천 원, 이 아이는 삼만 원 이렇습니다. 사이즈 구 나오고요. 높이는 팔 점 오. 팔 점 오 나오고 높이는 팔 점 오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삼만, 육만 사천 원이에요. 육만 사천 원인데 그냥 육만 이천 원에 드릴 겁니다. 이, 이 아이는 거의 뭐 남는 게 없기 때문에 <laughs> 네, 맞습니다. 거의 뭐 심부름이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육만 이천 원에 살짝쿵 안 해드리면 또 서운하잖아요. 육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보라 색깔은 딱 하나 있네요. 이 아이는 보라 색깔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구 나옵니다. 높이는 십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죠. 예쁨, 예쁩니다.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그냥 택배비 없이 사만 팔천 원 그대로 가면서 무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쟁이분입니다. 요번 아이는 쟁이분인데요. 요 아이도 원래 없었던 아이예요. 근데 주문했던 것 패스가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리는데요. 꽃 한 송이씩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자, 어, 요 아이는 가장 작은 사이즈 만 팔천 원짜리 사이즈입니다. 칠 나오고요. 자, 그리고 팔 나옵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살짝 더 넓어요. 해서 칠 점 오 나오고 높이는 칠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트 갈게요. 두 개에 이 아이 삼만 육천 원입니다. 요 쟁이분도 할인이 안 되어요. 그래서 정상가 그대로 갑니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쟁인데요. 자, 이 아이는 요렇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거 요 아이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한 분이 주문을 주신 건데 패스가 들어온 거라 요렇게 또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laughs> 네, 자, 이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팔 점 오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자, 이 아이 이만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번 아이도, 네, 요번 아이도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모양새 이렇게 예뻐요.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자, 잠깐만요. 여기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놓고 보셔도 상당히 예쁘죠. 네, 이 아이는 제가 아직 식재를 안 한 겁니다. 이렇게 수입 들어온 거 제가 주문을 해서 받은 건데요. 아직 안 심었습니다. 요렇게 빡빡하게 식재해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 여기는 더 커요.
여기는 너무 큽니다. 근데 요런 모양에다가 올려도, 요런 아이들 올려도 예쁘고요. 목대에 살짝 있는 아이 올려도 상당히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하면 요 아이도 두 개 묶고 갈게요. 사만 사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요렇게 할게요. 자, 요 아이는 살짝 높은 분인데요. 요렇게 홈을 파서 골을 줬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예쁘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꽃 한 송이 요렇습니다. 요 아이 삼만 원짜리입니다. 요 아이 삼만 원짜리고요. 요 아이도 그냥 민자 같지만 민자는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요렇게 나뭇잎 하나를 딱 <laughs> 얹어줬잖아요. 그러면서 여기는 밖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요런 아이인데요. 자, 요 아이는 어느 쪽을 놔도 다 앞이가 됩니다. 요런 아이도 그냥, 그냥 요렇게 올려놔도 예뻐요. 올려만 놔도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어, 팔 나오네요. 팔 나오고 높이 구 나오는 아이, 요 아이 이만 원짜리. 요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 이만 원 하면 이렇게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도 쟁이분인데요. 요 아이는 높은 분이고요. 요 아이 살짝 낮은 분인데요. 쟁이가 의외로 롱분이 좀 가격이 있어요. 의외로 롱분이 가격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짜리, 요 아이 롱분 요 딱 하나 남은, 딱 하나 남았거든요. 자, 보시니까 팔 나오네요. 높이는 십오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 나무 한 그루에 새와 새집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아이입니다. 이렇게. 자, 나무, 나무 있죠? 새 있죠? 새집 있죠? 하면서 롱분입니다. 요 아이 오만 원입니다. 묶지 않을게요. 오만 원짜리니까. 요 아이 좋으시면 좌측입니다. 요 아이도 예뻐요. 요 아이는 두레박 모양처럼 생겼고 요 안쪽에도 나뭇잎 하나를 액지게 딱 뉘어놨습니다. 자, 나무까지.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점 오 나오는데요. 쟁이분이 왜 좋아하시는지 알겠어요. 자기 두께도 가지고 있으면서 가볍습니다. 물마름이 상당히 좋대요. 네, 요거 써보신 사람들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통기성 좋죠, 물마름 좋죠, 그리고 가볍고 어, 특징적인 게 가볍습니다. 자, 이 아이는 해서 가격이 얼마? 이 아이는 삼만 원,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한 분이 이렇게 가져가시면 팔만 원인데요. 자, 오만 원, 삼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자, 이제는 이 아이하고 한 점, 한 점 남았는데요. 쟁이분 마저 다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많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패스 하시는 바람에, 자, 어, 패스 하-, 하시는 바람에 저도 이렇게 영상에 보여드리고 좋네요. <laughs> 자, 사이즈 보시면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점 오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또 재밌어요. 요런 아이인데요. 어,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무광이었어요. 무광이었는데 유광인 게 딱 두 점이 있더라고요. 한 점은 이제 갖고 <laughs> 판매가 됐고, 이 아이는 유광인 아이, 아이 좀 밝, 밝아요. 칼라가. 그러면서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뭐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재밌어요. 근데 예쁩니다. 깊이감도 좋고 삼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입니다. 이분은요 여기까지입니다. 대품이고 뭐고 다 나갔어요. 없고요. 이 아이도 오전에 사실 주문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냥 고리 어쩌고저쩌고 하시면서 <laughs> 어쩌고저쩌고가 뭐야 네, 하시면서 이 아이가 그냥 패스를 해갖고 이 아이가 또 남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이십 나옵니다. 바구니 모양이라 타원이에요. 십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나오는데요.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타원 아니야, 바구니 모양이죠. 요렇게 피크닉 가나 토끼가 <laughs> 네, 그렇죠. 요런 아이. 자, 꽃 보십시오. 상당히 예쁘죠? 팔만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꽃당분이죠. 꽃당분의 높은 분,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칼라 예쁘죠? 칼라 상당히 예쁘고요. 요 아이는 뭐 기본이죠. 기본. 요 아이도 뭐 기본인데 지금 계절에 요런 아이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추우니까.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 나옵니다. 십이 나오죠. 높이는 이십일 이렇게 나오는 아이 사이즈 같아요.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묵지 않으, 묵지 않은 거니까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 아이도 이렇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꽃당분인데요. 자, 요렇게 요 아이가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조금 색깔이 어둡죠. 그래서 저는 요따가 까라솔을 두 개를 합식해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두 개 합식할 만큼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아이 하나는 어제 판매가 됐고, 자, 사이즈 보시면 십구 나옵니다. 십구 나오니까 작은 건 아니죠. 높이도 십구 점 오 나오는데요. 이 아이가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쁘기까지 하죠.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자, 요 해바라기 분이 필요하신 분은 이 아이 빼달라면 빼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아이 이렇게 견본하려고 어제 식재를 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오래되지도 않았으니까 <laughs> 빼달라면 빼드리고요. 각 칠만 원짜리입니다. 요런 아이들 직사가 굉장히 예쁘겠죠. 아주 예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직사각인데요. 요즘 코너나 리토스 식재들 많이 하시죠. 요런 아이들 몇 개 놓고 두 개든 세 개든 하나든 나란히 놓으시고 그냥 있는 아이들 한꺼번에 다 나란히 빽빽하게 식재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어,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이 나오죠. 직사각이니까 여기도 보셔야 되겠죠. 팔 나오고요. 높이도 보시면 높이도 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십 나오면은 작은, 낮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 아이 가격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만 팔천 원 칼라 선택하시면은 택배비 없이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분홍 색깔입니다. 노랑이고요. 파란 색깔인데요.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서 가져가십시오. 택배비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수다쟁이입니다. 이 아이 수다쟁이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삼만 이천 원짜리 어제도 제가 실방에서 삼만 원씩 판매했습니다. 해서 두 개씩 묶어서 육만 원 드릴 거예요. 사천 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요, 십삼 나옵니다. 높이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고요. 이 아이 같은 톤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갈게요. 자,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만 이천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육만 사천 원, 사천 원 꼬리 잘라내고 두 개 육만 원, 두 개 육만 원 이렇게 한번 드려볼 테니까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번 아이도 같은 아이 수다쟁이 삼만 이천 원짜리고요. 여기는 이렇게 한번 묶어봤는데요. 어떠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묶는다고 묶었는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같은 가격입니다. 사이즈 같아요. 자, 사이즈, 요, 요것도 수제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십삼 나오네요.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가 살짝 더 큰 것 같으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육만 원짜리를 육만 사천 원인데 사천 원 떼어내고 각 두 개에 육만 원씩 드려볼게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꽃당분입니다. 꽃당분인데요. 와, 예쁘네요. 네, 예쁩니다. 요 아이 딱 두 점 이렇게 남아있는데요. 요 아이 신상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니까요, 십일 점 오 나와요. 여기도 십일 점 오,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오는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삼만 이천 원짜리, 삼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요 아이는 신상 사각인데요. 요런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식재는 굉장히 예쁠 듯 해요. 자, 요런 아이고요. 분홍 색깔하고 이렇게 보라 색깔하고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묶지 않을 테니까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좋으신 거 좌우 써주십시오. 꽃당분 사각입니다. 이 아이 꽃당분 사각인데요. 자, 요런 아이, 요런 아이죠. 요렇게 같은 아이 두 개씩 가도 되겠고, 아니시면 뭐 이렇게 언밸런스로 가셔도 괜찮은데요. 일단, 일단은 오늘 저는 이렇게 같은 아이들끼리 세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 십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주물럭이라서 판자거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 정확하진 않고요. 원래 수제화분이 그렇잖아요. 사이즈 쪼그르진 않죠. 높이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가고요. 이렇게도 사만 원 갑니다. 자, 여기서 그냥 일단은 같은 색깔로 제가 세팅을 했는데요. 그냥 언밸런스로 가고 싶으면 뭐 분홍 하나 보라색 하나라든가 아니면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라든가 그런 식으로 주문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만 원짜리 두 개씩 묶어서 사만 원에 드립니다. 화면 속에 세, <laughs> 세 세트가 안 들어와서 이렇게 이 아이는 한 세트를 위에 또 올렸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면은 다섯 가지 칼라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노랑입니다. 빨강이고요. 블루 색깔, 파, 파란 색깔인데요. 요렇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빨강하고 노랑 가도 되겠고, 아니면 빨강과 파랑 가도 되겠고, 그런데요. 그거는 선택사항으로 그냥 주문 주실 때 그렇게 색깔을 적어 주시면 되겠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세팅은 이렇게 같은 칼라끼리 해 봤습니다. 이만 원씩입니다. 두 개씩 묶어 사만 원에 갑니다. 아, 롱분입니다. 이 아이 롱분은요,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이만 원 붙어 있네요. 이 아이가 만 팔천 원짜리였는데 언제 이만 원이 올라갔대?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가니, 올라가니까 얘라고 참. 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손에 딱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딱 들어오는 아이. 롱분이지만은 가늘어요. 가느다란 롱분이고요. 이렇습니다. 칼라 보십시오. 바디 색깔은 어두운 칼라입니다. 이 칼라만 보시고 가져가시면 되겠는데요. 블루 색깔입니다. 노랑이고요. 보라입니다. 분홍이고요. 이 아이 주황입니다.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 자, 여기서 좋으신 칼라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는데요. 자, 안 되겠, 안 되겠어요. <laughs> 그냥 여기다 스티커 번호 붙여 드릴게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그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백사십, 백사십일, 백사십이, 백사십삼, 백사십사 번입니다. 이만 원씩 드립니다. 스티커 번호 적어 주십시오. 이번 아이는 이 아이가 롱롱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빨간 색깔의 롱, 롱분인데요. 더 여기는 입구는 똑같아요. 입구는 똑같은 아이인데 키만, 키만 이 아이가 크고요. 더 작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인데요. 보시니까 칠 점 오 나오죠. 입구는 똑같아요. 키가 십칠 점 오, 이 아이는 십삼 점 오 이렇습니다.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하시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 요번 아이는 개당 만 이천 원짜리죠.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이에요. 자, 이 아이 굉장히 예뻐요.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입구가 넓어서 식재, 식재하기 아주 편한 그런 아이거든요. 사이즈를 보시면은 십 나오네요. 요, 요 아이도 공방분이다 보니까는 입구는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높이 십 나옵니다. 사이즈가 쭉 고르진 못합니다. 선물 냅니다. 요 아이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요. 다섯 개에서 오만 오천 원 갈게요. 다섯 개 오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아이가요 많진 않아요. 딱 세 세트 남아있는데요. 세 세트 그냥 이렇게, 어, 할인 좀 해서, 어, 보낼까 합니다. 사이즈 같아요. 가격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세트를 다 보여드린 이유는 앞에 있는 이 아이들 문양 보시고 어, <laughs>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라고 제가 세 세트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다섯 개에서 육만 원인데 오천 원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 세트예요. 자, 이렇게 세 세트인데 요 아이 탁 하나가 남아요. 요 아이가 하나 남는 거는 요렇게 다섯 개에서 제가 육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 했잖아요. 요 아이 이렇게 하나를 더 얹습니다. 해서 요 아이 오천 원 칠 거예요. 오천 원 쳐서 여섯 개를 드리면서 육만 원 드릴 겁니다. <laughs> 여섯 개를 드리면 얼마입니까? 네. <laughs> 그런데 계산 한번 해보십시오. 여섯 개를 드리면서 그냥 오천 원 할인한 거를 요 아이 하나 더 넣어서 육만 원에 이렇게 육만 원 드려볼게요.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요 아이 캔디분으로 할 겁니다. 자, 캔디분 보시니까요. 자, 육 점 오 나옵니다. 외경, 내경은요, 오, 오 나오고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죠. 자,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만 사천 원, 다섯 개 하시면 오만 육천 원이에요. 자, 여기서 육천 원 떼어내고 오만 원에 드려볼게요. 이 아이가 나가면은요, 얼굴은 다른 아이로 해서 엮어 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날씨가 더 추워진다 하시네, 하네요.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몸 관리 잘 하십시오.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 주십시오. 고맙습니다.